도시와 대학, 미래와 인재, 보다 나은 시대에 보다 나은 세상을 위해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는 우리는 끊임없이 노력하는 시대인 You Our Star 서울시립대학교입니다.
사랑하는 서울시립대 가족 여러분, 우리는 지금 새로운 백 년을 준비해야 되는 중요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대학이 되고 어떤 대학으로 나아가야 될까요?
사 차 산업혁명과 사회적, 기술적 변화에 직면해 있는 현재, 위기이자 기회의 시기에 서울과 함께 새로운 시대의 패러다임을 이끌어갈 비전을 제시합니다. 우리 서울시립대학교는 이 비전을 통해 미래사회와 도시문제 해결을 선도하는 인재를 양성하고 지식을 기반으로 하는 연구 혁신을 주도하며 지역사회와의 협력과 가치 나눔을 선도하는 글로벌 대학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이러한 비전 실현을 위한 두 개의 핵심 사업과 다섯 개 분야의 전략을 소개합니다. 첫째, 서울시의 데이터를 모아서 조사 분석하는 빅데이터 연구소를 설립해서 도시 문제 해결과 전문 인력을 양성할 것입니다. 둘째, 글로벌 캠퍼스를 설치해 국가 간의 경계를 넘어서는 교육 프로젝트를 실현할 것입니다. 글로벌 캠퍼스는 궁극적으로 도시 수출을 선도하여 해외 도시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우리 서울시립대의 글로벌 역량을 확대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다음으로 전략 방향 첫 번째, 스마트 융복합 교과교육 개편, 현장 맞춤형 교육 강화, 학생 미래 설계 학기제 운영 등을 통해 자율적이고 도전적인 통합형 인재를 양성하고, 두 번째, 국내외 대학들과의 협업을 통해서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할 수 있도록 기초과학에 기반한 융복합 연구 역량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현장 연계형 교육 시스템의 정비와 인턴십 체험 기회를 확대시켜서 도시 문제 해결을 위한 산관학 협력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네 번째, 해외 우수한 교원을 확보하고 청소년들에게 체험 기회를 제공해서 글로벌 네트워크와 지역사회와의 상생과 협력을 보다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캠퍼스 위원회를 설치해서 더 많이 소통할 것이고 차세대 시스템으로 스마트한 교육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건전한 시민의식을 가진 학생들이 함께 공익에 봉사하는 대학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서울 시민과 함께할 수 있는 서울의 자랑스러운 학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바탕으로 많은 경험들을 쌓으며 제가 더 자기 주도적인 학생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서울시립대학교를 통해서 세상에 꼭 필요한 인재가 되고 싶습니다.
이번 서울시립대학교 슬로건이 그대 서울과 시대를 밝히는 별이 되어라 라는 말처럼 주변 사람들한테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서울시립대학교의 무한한 발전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백 년의 시작!
새로운 백 년의 시작!
새로운 백 년의 시작!
새로운 백 년의 시작. You Our Star. 서울시립대학교.